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기적. 여러분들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저 밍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밍찌채널.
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어제 애플 홈페이지에서 아이패드를 결제를 해가지고 지금 가로수길로 가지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가로수길도 잘 안 가지만 애플 스토어는 진짜 처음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지하철이 오고 있어요. 태양이 강렬해요. 가로수길. 근데 내가 지금 좀 더 많이 떨리기 시작해. 무슨 떨림인지 난 잘 모르겠어. 어떡하면 좋니 나. 가서 뭐라 해야 되죠? 우리 여기 있었습니다. 애플 안녕. 사람이 너무 많은데? 직원분을 찾아서 제 아이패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끊어야 다 바꿔서 일행이세요?
아니요, 저 또 찾으려고.
아, 네, 거의 저희 순서대로.
아, 이렇게구나. 아, 죄송해요. <laughs> 줄을 뒤로 서야 되는데 앞으로 서갖고 정말 쪽팔리네요. 깔깔깔.
부서지는 거야.
받았습니다. 나는야 130만 원을 들고 다니는 소녀입니다. 개쩔죠?
밍찌채널.
심호흡 좀 하자. 자, 갑시다. 밍찌의 애플 언박싱 쇼. 요 친구를 지금 뜯어볼 거예요. 지금 딱 박스부터 보면은 그 픽업해주시는 직원분이 저한테 설명을 해줘요. 요 박스는 재생지다. 약간 TMI인 것 같았는데 재생지는 또 좋은 거니까 제가 열심히 듣는 척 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좀 되게 두껍게 종이가 되어 있고요. 제가 핫도그 사 먹다가 케찹 묻어서 살짝 슬프긴 한데 갈게요. 따라라란 딴 따라라라라란 따라라란 딴 따단 미쳤나봐. 자, 하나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일단 이 친구는 아이패드 프로 3세대 256기가고요. 와이파이 전용 모델입니다. 스페이스 그레이 그 검정색 샀어요. 이 친구는 아이패드 펜슬 파워비츠 wireless 이어폰. 이 친구는 애플 캠퍼스인가? 애플 온 캠퍼스인가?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매를 하면은 이걸 지금 증정을 해주더라고요. 사실상 이게 필요가 없다 보니까 중고나라에 매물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이거 뭔가 예고를 하고 뜯었어야 됐나? 언박싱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예 막 뜯어 그냥. 뭔 의미가 있겠어 이 비닐 짜가리가. 이 자태. 사실 여러분들 이걸 제가 왜 샀냐면요. 제가 이제 학원에서 일을 해서 학원 교재를 만드는데 노트북으로 하고 나서 또 필기를 해줘야 되는데 필기가 너무 안 예쁜 거야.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한테 물어봤더니 아이패드를 거의 많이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걸 내가 미래의 투자로 낼름 구매를 했는데 내가 여러분들께 감사드려야 할 포인트가 이거 여러분들이 사주신 겁니다. 13만 8,400원이거든요? 아니야, 13만 원이면 아니지 또. 138만 4천 원이거든요. 12월이랑 1월 조회수 수익이 딱 이 아이패드 가격 언저리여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밍찌 열일하라고 <laughs> 아이패드 선물해주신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서슴없이 살 수 있었습니다. 큰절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찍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밍찌 채널.
열어볼게요. 이 친구 어떻게 열어? 야, 얘들아 나 손에 힘이 없다. 얘들아 나 손에 힘이 없어. 찻! 찻! 빨리 열려라. 됐어. 정말 아무 냄새 안 납니다. 여러분들 11인치에 꽉 찬 화면. 요거를 싹 빼볼게요. 싹 싹. 어머머머머 어머머. 친구야, 진정해. 진정해 친구야. 야, 얘들아 이거 진짜 가볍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가벼워요. 이거 진짜 거의 wow! So amazing. 봐봐. 아, 진짜 야 미쳤다 때깔. 스페이스 그레이입니다. 요 애플 아이패드는 얼마냐면요 120만원 정도. 자, 설명서를 볼까요? 나중에 제가 혼자 읽을게요. 애플 스티커 있다고? 애플 스티커? <laughs> 놓칠 뻔했다. Oh my god. 근데 여러분들 궁금한 게 어디에 붙여요? 그냥 구매자들 신나라고 한 건가?
밍찌 채널.
아무튼 아이패드 프로 3세대에는 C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야, C단자 뭐야, 양옆. 잠깐만, 이렇게 하면 어떻게 쓰라는 거지? 그러니까 양옆이 다 C단자야. 보통 주는 거는 여기가 USB 커넥터인데 요거는 둘 다 C단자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이야? 오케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애플 펜슬 갈게요. 이거 뭐 할 때 쓰냐면 저 교재 만들 때 쓰려고 샀어요. 애플 펜슬 등장! 15만원짜리 연필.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라고 적혀있네요. 요 친구에도 애플 스티커가 있으려나? 오!
그리고 여기에는 애플 펜슬이 없습니다. 뭐 사용 설명서 이렇게 있고요. 다음 2019년에 만든 따끈따끈한 제품. 미쳤다. 짜라란 짠. 개 예쁘다. 야, 나 이거 심장 떨려가지고 어떻게 다시 넣어놔야겠다. 이거 부러질 것 같아. 이렇게 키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밍찌 아이패드가 첫 켜지는 걸 같이 보고 계신 겁니다. 각인 안 했어요. 왜냐면 나중에 또 팔 거라서.
밍찌 채널.
얘들아, 나 이거 딱 켜니까 아이패드 이게 지금 핸드폰이랑 자동 연동됐어. 대한민국. 언어 설정 중. 와우! 안녕하세요. 빠른 시작. 미쳤나봐. 이거 때깔이 죽이네. 연결. 내가 왜 이거 스페이스 그레이로 샀냐면 여기 화면을 이렇게 앞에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약간 실버면은 제가 제 기준에서 조금 그 실버 비치는 게 거슬려서 안 샀는데 그 실버 테두리가 살짝 비치는 게 좋다고 그거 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Face ID 설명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카메라 프레임에 얼굴을 맞추고 머리로 원을 그리듯이 움직여서 얼굴의 모든 각도가 보이도록 하래요. 자, 오케이. 아이패드 숫자 암호까지 입력하면 가자. 와우! 애플 이거 연결 어떡하지? 자석에 붙여요 언니? 오케이. 아, 설명서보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훨씬 낫네. 차! 됐다. 엄청 잘 써져요 진짜로. 손글씨처럼 써져요. 이렇게 필기할 때 손 닿는 부분은 필기가 안 돼요. 애플 펜슬로만 써지는데 스크롤을 막 터치할 때나 이런 거는 또 동작을 해요.
밍찌 채널.
이거는 여기에 탁 붙여놓고 사진을 한번 찍겠습니다. 대박죠? 야, 이렇게 화면이 크다고? 화면 개 커? <laughs> 화면 and 화면인 밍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밍찌입니다. 베젤이 진짜 얇다. 진짜 눈알이 확 트이는 느낌. 완전 시그니처였잖아요. 완전 시그니처였잖아요. 그 동그라미 버튼이. 그래서 그게 없으면 애플 같을까? 막 이지랄 했거든요. 근데 너무 괜찮다. 노트북이랑 아이패드 둘 중에 사자면 무조건 노트북입니다. 아이패드는 내 생각에는 노트북 다음에 서브용이다. 노트북은 약간 1순위인 것 같아. 내 주변 애들이 다 미디어 학부 애들이어서 편집하고 그러는데 필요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확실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밍찌채널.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 밍찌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밍빠! 밍빠! <laughs> 근데 갤럭시 S10으로 갈아타고 싶어요. 밍빠!